열다섯 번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어떤 생각을 해도 도를 생각하며, 어떤 생각? 아까 저거 했죠? 앞에서 했잖아. 의, 뜻 있자. 어떤 생각? 뜻. 어떤 생각을 해도 도를 생각하며, 내가 어떤 행동을 하여도 도를 행하고, 나는 어떤 말을 해도 도를 말하니 나는 진리와 도를 생각하는 것을 수유에도 잊지 않는다. 수유는 뭐냐? 찰나보다 더 짧은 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도를 생각하고 도를 행하고 도를 말한다. 네, 항상 스물네 시간. 그러니까 도를 생각하니까 스물네 시간 도만 생각하니까 거기서 탐욕이나 아니면 뭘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요것을 좀 더 챙길까 뭐 할까 생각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
네.
그 다음에 도를 행하기 때문에 하나, 한 행동 한 행동 자체가 다른 생명이나 다른 삶을 해하지 않고 항상 공존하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러기 때문에 거기서 그 도를 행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마음에 화나 짜증이나 그런 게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네, 안 나죠?
안 나요.
안 나죠.
네. 그리고 말하는데 항상 도만을 이야기하고 괜히 남 헐뜯는 거, 비방하는 거, 헐뜯는 게 비방이구나. 하여간에 뭐 질투하는 거, 아니면은 모략하는 거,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간질하는 거, 그런 말 안 하고 남, 남의, 남의 가슴에 심장에 팍팍 찍는 말, 아니면 나, 내 생각대로 상대방을 어떻게 해가지고 내, 내 생각대로 분위기를 만들려고 사람을 막 이렇게 꼬시는 말, 내가 나이 많다고 나이 적은 사람한테 이렇게 무시하면서 명령하는 말, 뭐 이것저것 있겠죠? 그런 것을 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예. 그러면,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과 행동과 행동, 신구이, 신구, 이, 예, 의. 생각, 말, 행동 자체가 항상 이 세, 본인의 평온과 세상의 평온, 평화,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같이 더불어 존재하면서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항상 아끼고 그러한 것만 하기 때문에 이것이 되게 위대한 거죠. 도. 예. 그러니까 누가 전에 옛날 뭐 조, 옛날 스님들 저기 보면 뭐 도가 뭐냐고 물으면 뭐 똥간에 막가지니 손가락을 들고 막 이것저것 했었는데 도가 뭐예요? 도가 뭐예요? 아까 한 것도 금방 까먹어.
올바른 생각과 행동과
네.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행동과 그 다음에 말,
네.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친구의 삼업이
생각과, 예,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어떻다?
행동, 올바른 거,
허공과 같다. 걸림이 없다.
음,
예, 뭐라고 이름 지을 수도 없고 그냥 그냥 거시기하다. <laughs> 예. 이게 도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고 뭐? 내 한 생각, 내 한 말, 예, 한 행동이 자연스러운 거.
행동, 음,
그 다음에 예, 걸리, 걸지 않는 거.
음,
어저께 저기 할 때 있죠. 사람들은 바람을 잡으려고 한다고. 근데 도는 바람이요. 내 마음이 완전히 뭐죠? 마음이 완전히 탕, 텅 비워버리면 내 마음을 누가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 마음을 자꾸 흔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뭘 할 때는 뭘, 뭐, 어디서 무엇을 하더라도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어느 누구한테도 걸리지 않는
그렇죠.
예, 그러면 이미 어느 정도 도의, 도의 문 앞에 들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금강경 이야기하면서 쫙 몰아가가지고 탁 쳐야 되는데 사십이 장경은 처음에 속에서라서 좀 약해서 사십 장경 하다 갑자기 이, 이 반야의 도를 이야기하니까 그 시기 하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도는 인간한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 우주 자체가 도예요. 이해되세요, 이 말?
네.
마치 지구, 아, 공기처럼 이 우주 자체가 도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 인간들은 도하고 역행하는 방향으로 계속 마음을 쓰기 때문에
음,
요, 요 모양 요 꼴로 요렇게 살고 있으면서 또 근원적인 그 생각을 일으키기 전에 이 우주에 올려 있었던 그 도를 또 찾으려고 찾고 있을 뿐이죠.
음, 음,
네.
이제 좀 이해돼요?
네, 이제, 예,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그러니까 말을 바꾸면 이게 계속 들어봐야 개념이 이제 또 하-, 말을 바꿔도 그것이 그건지 빨리빨리 이렇게 뭐죠 퍼즐하듯이 되는데 이게 <laughs> 가끔 들으니까 도라는 거하고 근본 지혜, 공 다 같은 말이에요.
저, 예,
네, 예. 일단 우리는 도 안에 있어요.
어,
이, 이 우주는 우리가 돌이라고, 이것은 돌이고 이것은 도리가 아니라고 이야기, 인간의 입장에서 이야기하기 이전에 이 우주는 그 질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변하고 있을 뿐인 거죠.
예,
변하면서도 거기서 뭔가를 땡기거나 밀거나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있을 뿐이에요.
음,
근데 우리 인간들이 예, 생각이 이리저리 파딱파딱 뛰면서 아집과 자존심과 뭐 이것저것 종합, 종합, 아, 마음 안에 종합 백화점을 차려놓고 내 마음 안에 있는 백화점하고 바깥에 있는 세상하고 안 맞아 떨어지니까 장사가 안 되니까 팔딱팔딱 뛰면서 성기려고 막 하는 거죠.
예, 음,
네.
예. 근데 그것을, 그 백화점을 문 닫고, <laughs> 문 닫고 백화점 밖으로 나오는 게 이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거죠.
음,
명상이 깊어질수록 이것이 무엇이가, 무엇이라는 것을 더 알게 돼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아집이 점점 줄어들수록 도는 더, 도심에 더 가까워지는 거죠.
가까워진다. 예, 예, 예. 다시 말해서 자연에, 자연에 가까워진다.
그렇죠.
사람의 마음이 아니고,
그렇죠.
예, 번뇌의 마음이 아니고, 자연.
네. 음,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세수하다가 코 만지기보다 쉬운 이유가 우리가 도 속에 있기 때문이야. 내가 그것이 뭔지를 모르니까 돈지 돌인지 돈인지를 헷갈리고 살 뿐이지 다 도라는 거죠.
예.
받침 다 띄어버려. 돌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동도 아니고 도라니까요. 일체가 다 도여. 내 마음을 열면. 그래서 일체가 다 스승인 거죠. 내 아집과 아만과 자존심을 세우면 이 세상에 모두가 다 적이고 그것을 탁 박살 내버리고 내 마음을 탁 안밖으로 열어버리면 모두가 다 스승이고 도 아닌 것이 없다는 거죠.
네.
네, 오늘 너무 깊이 들어갔나요?
예.
아, 도가 나와서 나는 신이 나서 했는데.
아니, <laughs> 조금, 조금은 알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진짜.
그러니까 이 세상은 그냥 공한 상태로 무상한 상태로 그냥 조건 따라 변하고 있잖아요.
예.
사실은 내 생각도 내 몸도 그렇게 조건 따라서 변하고 있어. 근데 거기서 고 나라는 거, 거기서 그놈 것을 못 놓고 항상 자존심을 차려야 되고, 남이 나한테 조금 저거 하면 거기서 버럭 화를 내고, 나의 존재 가치를 어느 누구도 감히 나를 누가 어, 우리 부모님도 거시기 안 했는데 누가 나를 하면서 그놈의 것을 세우고 살면 이 세상에 내가 숨, 편하게 숨 쉬면서 살 수 있는 공간이 적다는 거죠.
음, 예, 없어지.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는 작업이, 박살내는 작업이 마음의 백, 내, 내 마음의 백화점을 때려, 때려치우고 세상 밖으로 나오는 방법이 마음을 닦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내 마음이 점점 도, 도심이 회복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회복이란 말을 지혜를 회복하고 회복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이미 안에 있는데 내가 모를 뿐이니까. 얻는 게 아니고, 예, 회복. 나는 회복이라는 단어를 어, 주로 써요. 이미 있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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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도가 너무, 말한 도가 너무 높았나요? 아랫도인데 도레미파솔라시도 윗도가 아니고 아랫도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공부해서 공부하면서 가야 될 길이 뭔지가 조금 더 이제 또 강하게 오늘 내가 한 번, 한 번 또 때렸죠?
예.
네.
네. 좀 더 자연, 자연적.
네. 그냥 이 우, 어, 여름이라 거시기 소리 들리네. 그냥 이, 이 우주는 그냥 돌고 있을 뿐이야. 나는 진짜 나의 존재는 이 태양계 안에서 이 지구, 지구상에서만 봐도 하잘것없는 하나, 하잘것없는 존재예요. 그럼 이 우주 크게 봐서는 더 하잘것없는 거죠. 근데 거기서 나라는 것을 내려놓는 그 순간 아까 말한 내 마음 본래 이 우주하고 똑같은 크기였기 때문에 이 우주를 다 품에 안고 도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서 만나는 인연 있는 모든 생명들을 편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게 바로 수행이고 마음을 닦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디 가서 나는 이렇게 맨날 이렇게 줌이라도 명상해가지고 뭐 몇 년 했니 뭐 했니 그 말하는 그 순간 이미 땡이니까 그냥 자기 마음 자기 계속 다스리면서 내 마음에서 폴떡폴떡 올라오는 아집과 그것이 사라질 때까지 그냥 어디 가서 뭐 공부했니 뭐 했니 편해지 말고 그냥 사람들을 만날 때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부드럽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마음이 넉넉하고 밝고 커지면 돼. 그래서 아까 열네 번째인가? 먼저 했던 게 무엇이 크냐, 무엇이 아, 세냐. 부처님께서 이야기하신 거예요.
아, 그,
내 마음이 본심이, 본심 자체가 가장 센 거고 가장 밝은 것이고 가장 큰 거죠.
네, 네, 예,
아, 그러면 잘 주무시고 월요일 날 명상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